자, 그러면 여기서 이제 어떻게 들어가야 되는지 처음부터 A부터 Z까지 이렇게 설명을 해드릴게요. 이 디테일 보면은 디테일 안 높아요, 실제로. 근데 우리는 이 구성 자체를, 구성 자체를 잘 해놓으면은 우리 이렇게 보입니다. 항상 그림은 뭐야? 각 영역의 역할이 있어. 그 영역에 맞게 임무를 잘 주어주면 되는 거예요. 해석을 잘하고. 자, 그러면 이제 여기서 얘 이제 모작을 하, 하잖아요. 그러면 이제 순서부터 좀 알려드릴게. 자, 첫 번째 A. 여러분들 모작할 때 가장 먼저 실수하는 게 뭐냐면은 가로 세로 비율 틀리는 거예요. 가로 세로 비율이 틀린 채로 그림을 그리잖아요. 그러면은 얘네들이 요렇게 돼. 요런 식으로 이렇게 뒤틀려 있어. 그러면 내가 아무리 얘랑 똑같이 그린다고 해도 대부분 보면은 얼굴은 똑같이 그리고 있어. 하지만 이 땅 위치라든지 얘 크기라든지 아니면 뒤에 면적이라든지 이런 게 다 틀려 있습니다. 그러면 가로 세로 비율 잴 때 간단하게 얘기할게요. 내가 보고 있는 이미지가 사이즈가 크면은 그냥 이 사이즈로 하세요. 자, 그리고 자, 두 번째 들어가는데 여기에서 여러분들 또 많이 이제 그 틀리는 게 뭐냐면은, 자, 얘 요렇게 이제 스케치 들어갑니다. 그러면 내가 어떻게 시작했냐면은 진짜 허접하게 이렇게 시작했어요. 자, 이게 왜 허접해? 난 절대 허접하다라고 생각하지 않아. 왜? 여러분들은 그림을 그릴 때 가장 먼저 내가 있어 보이려고 접근하는 게 가장 큰 문제야. 두 번째 이제 중요한 이제 단계는 뭐냐면은 내가 디테일로 전체를 만들라 그러지 마세요. 이거 머릿속에서 그냥 지우세요. 그림은 내가 이런 디테일을 하나하나 그려가면서 머리카락을 만드는 게 아니라는 거를 여러분들 조금만 그림을 그려보면 알죠. 그쵸? 이미 나와 있잖아. 정보가. 이 실루엣이 이렇게 나와 있잖아. 이걸 만들어 놓고 여기서 가르란 소리예요. 그건 뭐야? 내가 성벽을 만들어 놓고 여기서 창문이 몇 개인지 계획을 세우고 내가 큰 틀이 마련돼 있으면은 그 다음에 성벽을 쪼개라 이 말이에요. 그림은 이렇게 접근해야 되는 거야. 큰 거에서 작은 걸로. 명심하십시오. 그러면 이제 우리가 정말 이 허접한 라인은 뭐냐면은 사람이 안쪽 영역을 인지하면서 그림을 그립니다. 안쪽 영역을 인지하면서 그림을 그려. 그러면 어 사람이다 라고 하면서 뭘 그리는 거야? 사람의 형태 이렇게 그리는 거지. 이렇게. 이 안쪽 영역을 인지하면서 그림을 그리는 거야. 하지만 우리가 형태력 두 배로 늘리려면 뭐까지 봐야 된다 그랬어? 예, 여기는 이제 안쪽 영역 positive area라 그러고 이 바깥쪽 영역은 뭐라 그래요? negative area라 그러죠.
그러면 중요한 건 뭐야? 우리는 이 사람을 그리는데 목적이 있는 게 아니라 이 한 화면을 구성하는 게 목적이고, 그 다음에 이 전체적인 빛이 어떻게 적용이 돼 있는지, 이 오브젝트가 어떻게 생겼는지가 이제 우리 해석해 내야 되는 이제 주요 포인트잖아요. 그러면은 우리가 안쪽 영역만 보고 그림을 그리는 게 아니라 여기 바깥쪽 영역이 어떻게 생겼는지, 얼만큼 떨어졌는지를 내가 체크해 가면서 이 바깥쪽 영역까지 같이 계산해 가면서 그리면은 어떻게 된다? 형태력이 두 배로 늘어난다. Negative area와 positive area를 동시에 바꿔가면서 항상 봐야 된다. 그러면은 어? 잠깐만요. 저는 이 방법이 아니라 사진과 똑같이 아무것도 오차를 거의 안 내고 모작하는 방법을 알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도 많이 해봤을 거야. 뭐 하는 거야? 격자 나누지 이제. 요거. 이 똑같이 격자 가져와가지고 여기 이제 요만큼 그리고 요만큼 그리고. 이거 진짜 근, 근대적인 방법이야. 진짜 옛날 방식이에요. 자, 왜? 왜 하지 말라는 거야? 자, 이거는 모심기야, 모심기. 지금 뭘 보는 거야? 내가 처음에 얘기했었던 절대 디테일 먼저 보지 마라에 백 퍼센트 부합이 되는 거지. 우리는 이거, 이 방식 왜 이걸 했냐면은 이때는 물감이 비싸, 안 비싸? 물감이 비싸. 내가 모작 한 번 할 거면은 그냥 완전 똑같이 해가지고 그냥 한 번에 끝내야 되는 거야. 우리는 뭐야? 이거 물감으로 치면 여러분들 다 거덜났어. 다 공짜입니다. 공짜. 그리고 우리는 큰 형태를 볼 줄 알아야 되는 거거든. 그치? 큰 형태에서 안으로 디테일 안에 들어가면 되는 건데 굳이 내가 여기서 디테일만 가져와서 모심기를 할 필요가 있다 없다? 없어. 그러니까 절대 격자로 하지 마세요. 그 다음에 여러분들한테 제일 좋은 게 뭐냐면은 플립이 있어. 여러분들 이 플립이란 게 여러분들 진짜 디지털 페인팅에 난 솔직히 혁명이라고 생각해. 형태 안 들리게, 안 틀리게 만들어질 수 있는 일 등 공신이라고 생각을 해요. 뒤집기만 해도 여러분들의 그 머리는 훨씬 더 그 입체의 능력을 훨씬 더 비약적으로 많이 발전시켜주고 있는 거거든. 뒤집는다는 하나의 이유만으로. 그러면 여러분들 진짜 많이 뒤집으면 많이 뒤집을수록 형태력이 느는 거예요, 실제로. 자, 그러니까 우리 정근대적인 방식으로 하지 말고 negative area와 positive area, 안쪽 영역과 바깥쪽 영역을 분석해 나가면서 우리 그림을 그리자. 자, 그러면 잡은 다음에 뭐 하면 돼요? 이 위에다가 이제 스케치를 하면 되지. 이렇게. 여기에서 이제 내가 보이는 대로, 보이는 대로 족족 스케치를 합니다. 자, 그러면 여기서 이제 딜레마가 있어요. 자, 어떤 사람은 아까도 얘기했지만 여기 이 상황에서 이거를 라인으로 하는 사람이 있고, 그 다음에 이거를 뭐야, 면으로 하는 사람도 있어. 이런 식으로. 그냥 내가 이렇게 흑백으로 해가지고 이렇게 면으로 잡는 사람도 있어요. 여기에서 제가 얘기했었던 거는 뭐예요? 라인으로 하는 게 좋다. 항상 이제 우리가 그림을 배울 때 효율적이고 고치기에도 쉽고, 그 다음에 내가 데미지를 좀 적게 받고 싶다. 그러면은 라인으로 하세요, 무조건.
면으로 하는 사람이 잘못됐다는 건 아니야. 이거 오해하면 안 돼. 그 다음에 면이랑 선이랑 같이 섞어서 쓰는 사람도 있어요, 분명히. 근데 이제 면이랑 면으로 이제 내가 그 구체적인 디테일을 많이 덜어가면서 하는 사람들은 뭘까? 내가 여기에서 중간 톤 value와 그 다음에 전체 비율과 그 다음에 재질에 대한 느낌과 중간 톤 어두운 부분, 밝은 부분이 내 눈에서 구분이 가능하다 라고 하면은, 그러면은 이제 면으로 바로 해도 돼요. 면으로 바로 해도 돼. 근데 그게 아니라 내가 이게 좀 안 보여요. 그럼 무조건 라인으로 해요. 무조건 라인. 자, 그러면 라인으로 이렇게, 자, 라인으로 들어간 다음에 여러분들이 이제 또 해야 되는 게 뭐냐면은 최대한 내 눈에 보이는 걸 다 표현하도록 노력하자. 요런까지 다 이렇게 표현하거든요. 난 괜찮다고 생각해. 여기 이끼 이렇게 굳어가지고 이렇게 돼 있는 거 있지. 요거 다 표현해도 돼. 실제로. 그냥 스케치 하나 할 때도 한 세 시간, 네 시간 아니면 여섯 시간, 일곱 시간 많이 투자하셔도 되고, 색을 깔 때도 꼼꼼하게 까시는 게 좋아요. 자, 그 다음에 이제 라인을 깔끔하게 땄으면은 이제 색을 까는 거예요. 그러면은 여기에서 내가 색을 까는데 여기서 또 하나 이제 여러분들이 또 함정이 있어. 이 눈에 보이는 대로 이제 요거를 이렇게 이제 묘사를 하기 시작하거든요. 그럼 제가 지금 무슨 잘못을 하고 있나요? 자, 여러분들 이제 내가 그림을 그릴 때 분명히, 분명히 공부하면서 생각하면서 해야 된다 그랬어, 그지? 근데 지금 내, 내가 지금 하고 있는 건 눈에 보이는 색깔 그대로 하고 있는 거야. 자, 그러면은 이거 공부하고 있는 건가? 이 의미 없어. 이렇게 되면 의미가 없어요. 자, 여러분들 여기서 색을 찍어보세요. 여기가 무슨 색이고 여기가 무슨 색이고 여기가 무슨 색인지 찍어보세요. 그림자 안에서 얘의 중간 톤은 지금 무슨 색인지 무슨 계열인지 이렇게. 그 다음에 여기 여기 빛 받는 부분, 어? 약간 적갈색에서 어떻게 돼? 이렇게 따뜻한, 따뜻한 느낌으로 이렇게 올라간다. 그리고 여기 노란색이 이렇게 들어가 있네. 빛 이렇게 맞으니까. 어, 그럼 저 색깔 얼룩덜룩하게 나오는데요? 아니야. 잘 찍어보면은 줄을 이룬 색이 있어. 그리고 어? 분명 이거 지금 색이 다 다른 색인데요? 비슷해. 그러면은 이 중에 하나 골라 그냥. 우리한테는 스탠다드가 필요해. 우리가 학습을 할 때는 내가 이, 이 이미지가 어떤 색상을 갖고 있는지, 그리고 빛을 받았을 때 어떤 색상으로 변화하고 있는지 내가 수치를 보고 판단해야 되는 겁니다. 그리고 그대로 해보는 것도 좋아. 내가 이 색의 조합이 이 느낌이 나온다라는 걸 내가 알아야 다음에도 이걸 쓸 수 있는 거야. 간단하게 이제 또 얘기하면은 이거 있죠. 이거는 제가 사진 보고 컬러 다 유추해서 한 거예요. 컬러를 하나도 안 찍었어. 컬러 하나도 안 찍고 눈에 보이는 그대로 이제 가져와 가지고 중간 톤 이 색이겠다 찍고 그 다음에 보면서 이제 연습을 한 거예요. 이거는 뭐야?
이거는 제가 목표를 어디다 둔 거예요? 내 머릿속에 컬러 이제 요게 hue cube가 잘 정돈돼 있나 체크한 거야. 그냥 여기다가 분명 어 여기서 이렇게 어두워지면은 요색으로 가겠지, 차가워지면서 채도 떨어지겠다, 아니면 여기서 이제 조명이 이렇게 변했으니까 이렇게 되겠다, 색상이 변하겠다, 이거를 일일이 뭐 한 거예요? 저는 스무 개를 한 거야. 내가 조색하고 하는 건 이건 좀 나중에 하세요. 나중에. 이걸 무수히 많이 해보고 나중에 하세요. 이거는 성능 체크야. 성능 체크. 알겠죠? 이거는 그냥 안 보고 한 거. 그 다음에 또 뭐야? 깔끔하게 발라라. 알겠죠? 깔끔하게 바르는데, 자, 여기서 또 우리가 놓친 게 뭐냐면은 명도예요. 명도. 명도는 밝다 어둡다잖아요. 그쵸? 밝다 어둡다. 근데 우리 뇌는 이걸 내가 색이 들어가 있는 이상 굳이 심각하게 여러분들한테 반문하지 않습니다. 근데 이미 인상은 명도가, 명도가 나눠진 채로 내 머릿속에 들어가 있어. 해석하고 있고. 여러분들이 가장 많이 틀리는 것 중 top 쓰리 중에 두 번째가 명도 value예요. 사람은 컬러를, 컬러를 보고 색상을 잘 구분하지만 명도 있죠. 색상이 들어가 버린 이상 우리가 명도를 잘 캐치 못해요. 자, 그러면은 이걸 어떻게 해줘야 돼? 이렇게 명도를 나눠줘야 돼. 자, 그리고 이걸 왜 이걸 하냐면은, 자, 이 이미지에서, 이 이미지에서 이 캐릭터가 잘 보여야 돼요. 이야기가 있는 이제 우리 장면 구성 요소라 그랬잖아요. 얘가 제일 잘 보여야 되거든요. 얘가 이렇게 잘 보여야 돼요. 그러면 요거랑 요거랑 명도가 어떻게 돼요? 당연히 대비가 커야 돼요. 얘를 이제 잘 보이게 해줘야 되니까 얘를 앞으로 밀어줘야 될 거 아니야. 그지? 그러면은 얘하고 얘하고 크게 명도가 나눠지고, 그 다음에 둘이 이제 명도가 비슷하죠. 하지만 이제 색상 대비를 내는 거지. 색상 대비를 내고, 그 다음에 여기다가 뭘 때려줬어요? 일부러 여기다 림 라이트, 백라이트를 때려주는 거예요. 이 캐릭터를 강조해주기 위해서. 이거는 모두 다 백 퍼센트 연출입니다. 이 돌의 색깔, 뒤에 있는 소나무의 이제 톤, 그 다음에 얘 뭐냐 그 피부톤, 중간 톤, 그 어둡기, 그 다음에 림 라이트 색깔, 이거 다 연출된 거예요. 그러면은 여러분들이 모작을 할 때도 이걸 뭐야 틀려서는 안 돼. 그 다음에 우리 중간 톤이 있으면은 그림자가 있고, 그림자는 입체를 담당하고, 빛 받는 부분은 이제 기후, 뭐야 하이라이트는 이제 재질에 대한 정보를 갖고 있고, 그 다음에 빛의 광량, 빛의 각도 이런 걸 이제 다 정보를 갖고 있죠. 그러면 그걸 나눠주면 돼. 이제 여기까지가 솔직히 여러분들이 가장 오래 걸리는 구간이고, 하다가 육십 퍼센트 칠십 퍼센트가 대충 하다가 때려치는 구간이야. 여기를 대충 해놨기 때문에 뒤에 가서 수정하기 귀찮아가지고 대충 마무리해서 끝내는 거고. 자, 그러면은 여기에서 어떻게 하면 돼? 그냥 여기서 중간 톤 어두운 부분, 밝은 부분을 나눠주시면 됩니다. 이제 그러면 여기서는 재질 브러쉬 좀 쓰셔도 돼요. 그냥 어두운 색, 그러면 여기에서 푸른색이 들어갔으니까 cyan 쪽으로 들어가고 채도가 떨어지면서 이런 식으로 이제 자, 중간 톤 항상 이거 살려놓으세요. 그리고 이제 그림자 영역은 따로 이제 빼놓고. 자, 형태를 완벽하게 만들지 않았을 때 재질 브러쉬를 못 쓰게 하지. 근데 이거 다 잡혀 있을 때 여기서는 이제 써도 돼. 그 다음에, 그 다음 또 여러분들 또 중요한 거, 많이 확대하지 마세요. 완전 디테일 파기 전까지는 많이 확대하지 마세요. 그다음에 여기 빛 받는 부분 노란색이죠? 여기서 쭉 넘어갑니다. 자, 이런 식으로. 곱하기 레이어 사용할 필요가 없어요. 곱하기 레이어 사용할 필요가 없습니다. 우리 지금 어떻게 하는 거냐면은, 자, 여기 중간 톤 있죠? 자, 여기 중간 톤에서 그림자 지는 부분이 왜 파래져요? 그게 중요한 거야. 파란색 하늘 때문에, 상광 때문에. 상광이 이제 얘는 그림자 진 상황에서 여기만 백라이트 때려주는 상황이고 여기 그림자 영역이거든요. 빛 받는 영역이 아니라. 그러면 푸른색 상광이 이 위를, 이 위에 많이 가라앉습니다. 그러면은 내가 직접 푸른색을 직접 바르세요. 색 공부하는 거잖아. 그죠? 곱하기 하면 어떻게 돼요? 곱하기 하나 올려가지고 그냥 하나 이렇게 좀 푸르스름한 톤으로 해가지고 그냥 이렇게 하나 쭉 밀어도 돼요. 하지만 뭐가 안 돼? 색상 조절이 안 되잖아. 곱하기는 모든 색상에 내가 단일한 색상 값을 곱하기 하는 거잖아요. 그쵸? 여기는 삼이고 여기는 칠인데 거기다가 다 구를 곱해버리는 거야. 근데 그게 아니라 분명히 여기 받는 부분은 따 차가워져야 되고 명도가 올라가야 되고, 그 다음에 아래, 아래 이제 빛 안, 안 받는 부분은 내가 채도가 떨어져야 되고, 그 다음에 명도가 어두워져야 되거든요. 그죠? 이런 식으로 계속 내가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면서 계산을 해야 돼. 내가 색상을 이렇게 발라가면서, 여기는 왜 이제 이렇게 노란색이 넘어가는 거예요? 직사광선 안에는 붉은색 파장이 많기 때문에 이 차가운 이제 그림자 경계면 너머로 붉은색 파장이 많이 넘어가 버립니다. 자, 그러면 대비가 이제 이렇게 나면서 여기 붉은색이 이렇게 많이 보이게 되겠죠. 그럼 요거를 우리가 이렇게 일일이 내가 직접 공부하면서 발라주는 게 좋겠죠. 자, 머리카락 이렇게 됐죠. 그러면 컨트롤 H, 그 다음에 섀도우에서 그림자. 그러면 여기 찍어 보세요. 예, 보라색 톤에다가 적갈색이랑 여러 가지 색이 이렇게 섞여 있어요. 대부분 다 이렇게 어둡죠. 그죠? 여기서 이렇게 저채도에 어두운 색이 많이 들어갔습니다. 그리고, 그리고 보라색이 좀 찍힌다라는 거는 많이 차가워졌다는 뜻이거든요. 그럼 이렇게 차가워지고, 그러면 여기서 이런 식으로 이렇게 그림자가 이렇게 생기는 거죠. 그 다음에 더 어두운 부분은 채도가 떨어지면서 이렇게 더 어두워질 거예요. 자, 그 다음에 제일 재밌는 거, 어, 이거 다 무슨 색이지? 여러분들 무슨 색으로 보여요? 이거 주황색으로 보여요? 저는 레몬색으로 보여요. 그죠? 여기 레몬색. 그러면 내, 내가 눈에 보이는 거 검증했으면은 레몬색으로 이제 자, 디테일 팔 필요 없습니다. 그냥 그림자 지는 부분, 빛 받는 부분 삼 단계로 나눠주시는 게 가장 중요해요. 그게 형태를 만들어주는 주요 요소입니다. 그걸 먼저 해주시는 거죠. 그 다음에 여기 이제 여기도 글로우예요. 여기 붉은색, 직사광선에는 붉은색 파장이 많아가지고 경계면에 막 넘어가요. 그럼 요런 이제 따뜻한 색을 넣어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요 위쪽에서 약간 그 단백질 케라틴 성분은 딱딱하죠. 그러면은 이렇게 하이라이트가 생겨요. 그러면 여기도 이런 식으로, 그러면 요 색상이 이렇게 들어가거든요. 그 다음에 전반적으로 이제 적갈색이었나요? 이렇게 적갈색이죠, 그쵸? 그럼 여기서 이렇게 적갈색으로 와서 어두워지면서 이게 뭐 많이 잡혀 있어 가지고 이제 여기서부터는 재밌는 거예요. 뭐 특별한 기교 이런 게 아니라 진짜 생으로 이제 내가 생각을 하면서 하고 있는 거죠. 자, 오버레이라든지 이런 걸로 이제 나중에 그 느낌을 줄 수 있는데, 근데 오버레이보다는 그냥 진짜 직접 발라도 빛 느낌이 이렇게 납니다. 그 다음에 여기 뒤에 보면은 나무 위에 이 보라색 보이죠? 색 이렇게 나눠놨으니까 요 sample all layer 체크 해제하고 같은 색상 선택하기 하면은 이렇게 다 잘 잡히죠. 그 다음에 요거 해제해주면은 요거 다 같은 색상 이렇게 잡히고, 여기 이렇게 다 잡히고. 아니요, 이거 딱 원래 그 나무 재질이 소나무는 약간 불그스름해요, 그쵸? 그 다음에 여기 지금 그림자였잖아요. 그러면은 푸른색 상광이 많이 들어가요. 그러면 푸른색 상광이랑 그 다음에 따뜻한 계열이랑 섞이면 이렇게 보라색 느낌 납니다. 내가 알면은 다 보이지. 자, 여기서 뭐 그림자 중간 톤 한 다음에 그림자 잡고 그 다음 밝은 부분 잡으면은 그 다음부터 여러분들이 좋아하는 그 파기 이거 하나하나 이제 이렇게 해가지고 안에다가 이제 다 파면 되는 거죠. 그러면 딱 요 느낌 나와요. 그냥. 네, 이제 파면 돼요. 자, 여기서 이제 그림자 아래로 해서 이제 영역만 잘 잡아놓으면은 또 이제 재질 브러쉬 상관없고, 그 다음에 맨 위에다가 뭐 하면 돼? 이제 라인 지워가면서 묘사하면 돼요. 그리고 뭐 이제 디테일 판 다음에 이 위에다가 뭐 요런 거 있죠. 와, 선생님 이거 일일이 이 뿌연 느낌 일일이 다 그려야 돼요? 아니에요. 다 그린 다음에 빛에 대한 느낌을 위에다가 오버레이 해줘도 되고, 오버레이가 아니라 따뜻한 빛 있죠? 그러면 따뜻한 빛이 위에 덮여 있는 거거든요. 이런 식으로. 그럼 요걸 그냥 요렇게, 어, 요렇게 해줘도 돼요. 여러분들 이렇게 하면 모작이 재밌어집니다. 단계적으로 이제 밟아 나가면은. 자, 요렇게 하면은 우리 단시간 안에도 뭐야, 이런 식으로 그냥 간단하게 묘사가 되죠, 그쵸? 툭툭 잡혀 나가요. 이 단계로 이렇게 하면은.
그러면은 오늘 정말 길게 모작에 대한 중요성, 그 다음에 이미지를 어떻게 이제 우리가 파악을 해야 되는지 이거 설명을 했는데, 모작 분명히 우리가 목적도 또렷해야 되고, 그 다음에 분석을 어떻게 해가면서, 그 다음에 어떻게 접근을 해야 되고, 그 다음에 어떻게 나눠서 해야 되는지 이걸 이제 차근차근 설명해 드렸죠. 그러면 여러분들 꼭 한번 이제 해보세요. 꼭 한번 해보시면은 여러분들이 진짜 손쉽게 접근을 할 수 있습니다. 모작 진짜 여러 번 하면 내가 한 해 네 번만 해도 그림 실력이 쫙쫙 늘어요. 하지만 이렇게 제대로 접근을 해야 된다. 알겠죠? 자, 그러면 오늘도 즐겁고 유익한 시간 되셨다면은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그 다음에 항상 여러분들에게 좋은 정보 가져다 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서 마칠게요. 자, 군바군바.